오!
세게 줘, 오빠.
빠, 빠.
세게 하고 있어?
빠.
오빠의 최고 힘이 맞아?
빠. 어?
최고 힘 맞냐?
너, 너 겁나 밀리고 있어 지금.
아니! 살살 하고 있지? 세게.
아니, 난 칠 줄 모르니까. 이거는, 이건 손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아니지. 반대발을 빼야지.
이거?
골반을 돌리면서 치는 거야. 골반으로.
오! 흔들린다 내가 치니까.
내가 쳐.
<laughs> 오!
어때?
밀린다, 밀려, 밀려.
그래도 배운 사람 같아?
오, 밀려, 밀려. 오! 잘 치는데?
어때?
어, 처음에 잘 친다.
진짜로?
어. 왼발을?
어, 골반을 같이 돌려야지. 어, 그렇게. 네, 직선으로 꽂아야지.
어?
직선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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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 땀나.
이렇게 봐봐.
어.
One, two. One, two.
아니, 승현아 더, 더 잘한다.
좀 칠 줄 알지?
어. 아이, 오, 하나 넣었어?
어. 알았어. 제, 제대로. 하나 넣었어. 아니, 잠깐만, 잠깐!
와, 진짜 너.
아, 이거 무게감이 다르.
야, 넣을 게 이렇게 투석인데 왜 넣을 게 없어? 아!
몇 대 몇이야, 오빠?
사 대 사. 야! 사륙.
어, 아, 잘못 쳤다. 근데 뭐, 어, 들어간 거야?
어?
제가 잘못 쳤어.
들어간 거지.
내가 저거 하나도 안 쳤어. 그냥 내가 이긴 걸로 끝낼까?
아니야. 어?
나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오빠, 나 진짜 기술 보여줘, 그러면?
어, 보여줘.
빗장치기?
빗장치기. 우와! 저 어림없는 볼이고.
어?
어?
어? 어, 건들면 안 된다. 검색고. 건들지 마라. 에이, 그거 안 된다. 이게, 이게, 킹킹킹킹 이게 됐나? <laughs> 어? 어?
아!
고맙고. 이거 내가 먹을게. 고마워. 잘 먹을게.
각도만, 각도는 존나 잘 보지.
어.
내가 기가 막히게 보지.
이거 내가 먹을게.
오케이. 못 먹었고.
어?
오!
어?
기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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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이거 어려워졌다.
오!
이거 어려워졌다.
아!
내 거, 내 거 나이스.
오!
멈춰, 멈춰.
야, 야, 어디? 예.
야, 이거 진짜 내 거다. 이건 내 거지. 이거 못 넣으면 안 되지. 아! 아, 이게 왜 안 되지? 너무 셌다. 너무 셌다.
그걸 못 넣었어.
아!
아!
이거 진짜 내 거다 또? 아니네.
야, 검은 색깔 아니야. 하얀 색깔이야.
나 그러면 이렇게 넣을래. 나 이거, 아, 이거 뭐 해야 되지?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면, 아, 잠깐만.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잠깐만. 내 거다, 이거.
야, 너도 그렇게 했잖아.
내 거다.
맞아.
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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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한 번.
오케이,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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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애들 반칙이래.
아, 한 번만.
반칙!
<laughs> 오케이.
건드렸어요.
그래?
<laughs> 오케이, 내가, 내가 한, 이 쳐줄게.
한 번 해. 한 번 해봐. 뭘.
이건 넣으면.
오케이, 비겼다.
아! 이겼다. 비겼다, 비겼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너네도 해, 이거. 왜 안 해?
할래? 할까? 오케이. 그래.
이거 해주고 해주고 갈게요.
세팅만 해줄까, 이제?
삼각형 어디 갔지?
삼각형 여기 있어요.
형이 해줄게.
여기다가 너무 많은데?
여기가 잘 들어가나 보다.
어, 여기가, 아, 여기가 지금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여기가 잘 들어가네.
여기가 명당이다, 명당. 어, 여기가 잘 들어가.
아니, 게임이 진짜 많아.
그거 뭐지? 총든 남자 두 명이서 인질 구하는 게임 뭐지?
총 든 남자 두 명이서?
어, 오빠랑 그거 진짜 많이 했는데?
한번 봐볼래? 이거 되게 많아 지금.
총든 남자 두 명이서 전투기에서 내려서 총 쏘면서 인질 구하는 거.
이거 일구사일?
아니?
전투기 게임인데 이거?
이거 아니야. 옆으로 가는 거야.
글쎄, 기억이 안 나네. 요건가 요거?
아니, 총 든 남자 두 명이서 전투기에서 내려서 사람 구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그래픽은. 근데 이게 아니라 전투 남자, 군인 남자 두 명이야.
그게 메탈슬러그 아니야?
그럼 그거 하자. 한 번에 굽는다?
어.
어, 그거 제일 맛있는 건데 나 그거 넣어줘.
넣어줘?
어, 좀 잘라서.
이걸 먹어?
어, 어, 그런 식으로 잘라서. 어, 어. 너무 좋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맛있더라고.
찌개 뭐 먹을 거야?
근데 고기는 좀 식었을 것 같아.
진짜?
감칠맛이 오, 진짜 대박이던데.
음?
맛있지?
아 잠깐만, 와, 왜 이렇게 맵지? 음, 나 찌개 진짜 잘 끓인 것 같은데?
응. 김치가 맛있어.
음,
요리하기 좋은 것 같아, 적배김치가. 식어도 맛있다.
음, 우리 점심에 김치찌개 먹었는데 맛있다.
그지?
음, 음, 너 진짜 좀 짜가리좀 됐다.
달라, 그 맛이랑 또. 응.
졸이니까.
어.
멀리. 에헤이.
아.
자세를, 자세를 항상 기억해야 돼.
이렇게?
아니, 한 손은 콕을 바라봐야 돼. 콕을 바라보고 라켓은 항상 내 뒤에 있어야 돼. 콕을 바라보고 뒤에 있, 있으면서 멀리. 멀리 하는데 스윙. 멀리 하는데 스윙. 오케이. 자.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식으로. 스윙.
예!
스윙이 중요해, 스윙. 자. 그렇지. 그렇지. 어. 자, 다시. 다시 줘봐. 그렇지. 오! 그게 스매시야. 자, 잡아. 그렇지. 멀리. 그렇지.
안 돼요. 오빠 일로 와서 해줘.
살짝 모자라.
맛이?
응.
설탕을 덜 넣었나?
아니, 양념, 고추장이 좀 덜 됐어.
음.
원래 게임하려고 샀었는데, 그 게임을, 응, 게임이 질려가지고 안 썼어.
어, 나한테 뺏겼지? 어. 음.
아, 사실 조금 맛있다. 맛있긴 한데.
맛있어.
응. 응? 응? 욕심쟁이.
응? 좋아. 좋아.
그거 뭐야? 가자!
갈래?